솔직히 말할게, 입학 기다려왔어. 너도 그랬을 거란 믿어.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
새로운 친구들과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믿을 수 없어. 미래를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할 거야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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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and I 오직 너의 목표 향해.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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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with me, take my hand. 아름다운 강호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와의 추억으로 가득 채울래. 강호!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너 자신을 믿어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이야예요, 이야예요, oh, this is our page. 이야예요, 이야예요, oh, our page. 솔직히 경영 서비스과 온다면 장점이 너무나도 많지. 워드와 컴활 다양한 자격증 취득하고 원하는 기업들도 네가 몇 배는 더 빨리 갈 거라고 믿어. 미래를 위해 강호 와줘서 고마워. All about you and I 오직 너의 꿈을 향해. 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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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with me, take my hand. 아름다운 강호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강호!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너 자신을 믿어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강호엔 국방과 기계과 정비과 전자과도 있어. 어, 어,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강호! 아무 걱정도 마, 너 자신을 믿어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E I A O, E I A O, this is our page. E I A O, E I A O, our page.